연속기획으로 만나봅니다. 3.1운동 100주년 그 역사 속으로 오늘은 3.1운동 100주년 한국교회 위원회에서 준비하는 한국교회 기념대회 관련 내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준비위원장 윤보환 감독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3.1운동 100주년 한국교회 위원회에서 많은 행사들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먼저 그 행사들을 먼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3.1운동 100주년 한국교회위원회는 여러 단체장, 교단장들이 모여서 어떤 행사를 위해서 자기 주관단체를 하지 말고 주최 단체를 이 모임으로 만들어서 하자라고 세워진 요 행사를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네. 아, 예, 예.
그리고 3월 1일 날 오전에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부터 을지로 전철역까지 3.1운동 기념을 위한 야외 집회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몇 시부터 시작하는 겁니까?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입니다.
아, 설교는 또,
설교는 이제 이영훈 목사님 맡으셨는데 행사는 세 섹션으로 이루어집니다.
예, 예. 예, 예. 아, 전체적으로.
첫째는 11시부터 30분 동안 CCC 중심으로 해서 찬양 축제 100년을 기념하는 이제 축제 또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2부는 메시지라 해서 세 분이 과거, 현재, 미래 5분 메시지를 전합니다.
네. 찬양축제. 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거기서 이제 독립선언에 대한 재현, 또 만세운동 재현, 그리고 3부에 기독교니까 또 예배를 드리는데 그때 한기총, 또 한교총, NCCK 또 이렇게 연합단체 회장을 지낸 이영훈 목사님을 설교자로 모셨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예. 아, 말씀을 드리니까 이제 범교단 차원에서 진행되는 행사이니만큼 이제 의미가 클 것 같은데요.
네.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기독교의 그 특징이다 그러면 다양성이거든요.
그렇죠.
그 다양성을 뭐 교단이나 또 단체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다양성, 주관하는 것, 또 사상, 이념들이 다 다르지만 그러나 하나, 성경이 갖고 기도의 대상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
그렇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복음과 기도라는 울타리 안에서 이번에 이제 전체가 모여서 한국 교회의 민족교회로 다시 한번 승화할 수 있는 연합의 모임을 갖자라는 것이 큰 취지의 또 의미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교회 연합기관 외에도 이제 다른 단체도 많이 참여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던데요.
네, 뭐, 한교연, 한교총, 뭐, 한장총, 세기총, 이렇게 다 연합하는 뿐 아니라 미래목회 포럼이나 또 여러 단체들이 함께하고 그리고 교단이 한 150개 정도 참여하니까 전반적으로 3.1운동 100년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기도회로 모이는 좋은 연합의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이번 대회 주안점은 이제 평화통일, 그리고 다음 세대에 두고서 이제 그런 다양한 프로그램도 준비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어떤 프로그램들이 준비되고 있는지요?
네, 3.1운동을 좀 돌아보면 저는 이제 첫째는 민중 계몽 운동이 되었다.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여성들이 이제 신신학을 통해서 깨어나고 그리고 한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제 왜 독립에 대한 이유가 무엇인가 잘 모를 때 민족 자결주의에 대한 것을 통해서 백성을 깨우고 왜 독립해야 되는가를 또 알려주는 계몽운동이 되었고, 두 번째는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그 당시 1.5% 미만의 그리스도인이었고 기독교 34명 중에 16명이 기독교인이었는데 그 기독교인들이 작지만 이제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3.1운동이 거점 역할을 했기 때문에 거룩한 기도, 구국기도 운동이었다.
그렇죠. 아, 그렇죠.
세 번째는 청년의 세계화 운동이었다 이렇게 보거든요.
예, 예.
그래서 미션스쿨, 고등학교, 또 해외에 있는 유학파들이 다 이제 기독교인들이 되어서 안팎으로 기독교를 중심한 청년들의 나라 살리는 운동이 되었고, 그것이 임시상해 임시정부나 하와이 임시정부나 또 청년들이 세계의 눈을 뜨고 그 세계에 한국의 대한민국이라는 것들을 알리는 청년의 세계화 운동이었다 이렇게 제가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런 면에서 이번에는 어린아이부터 노년 장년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한번 다 모이고, 특별히 그래서 CCC 박성민 목사님 중심으로 해서 이번에 한 1,000명 CC 청년들이 와서 같이 동참하고, 그 다음에 그 미션스쿨 당시에 뭐 경신고등학교, 배화, 이화 또는 뭐 배재 이런 고등학교, 숭실 이런 고등학교 교목들과 함께 연합해서 이제 독립선언을 나누어서 학생들과 그 교목들이 선언문을 발표하는 시간도 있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어떤 한 부분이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한국교회가 갖고 있는 좋은 이미지 그리고 역사적인 것들을 가르쳐주고 개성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알려지기를 원하고 있고 그렇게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또 평화통일이 뭐 전쟁 없이 이루어지는 게 평화통일이라고 그러면 안 되고 자유민주주의적인 통일인데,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 3.1운동 기도, 3.1절 100년의 기도운동을 통해서 복음통일에 대한 역사를 준비하고, 그리고 이제 남한과 북한이 함께 연합할 수 있는 교회를 중심으로 한 기도를 중심으로 한 연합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면 좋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감독님은 이제 이번 대회뿐만 아니라 작년에도 신사참배 회개를 위한 기도 대성회 뭐 이런 것들을 주관하셨는데, 이런 일들을 통해서 한국 교계 전체가 이제 단합되어진 어떤 구심점 역할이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예, 1970년대, 80년대 초반에 100만의 기독교인들이 힘을 합치면서 한국교회 민족교회 역할들을 감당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이외에도 뭐 국지적인 역할들은 좀 연합 그 기도회가 있었지만 이 연합이라는 게 힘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대형교회들이 이유 없이 본인들의 이득이나 또 순서가 없어도 함께 참여하고 또 작은 교회도 아, 나 같은 게 뭘 참여하나 하는 게 아니라 함께 연합해서 작거나 크거나 작은 교단이나 큰 교단이나 작은 교회나 큰 교회나 함께 복음이라는 것 때문에 이념과 주장하는 건 다르지만 성경과 기도가 같기 때문에 복음과 기도 안에서 함께 모이면 모이는 게 힘이 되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이런 계기를 통해서 이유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래서 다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들을 좀 갖고 연합할 때 뭐 정부적인 거나 세계 복음화나 이런 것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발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80년대 그때 막 광장에서 비 오는데 막 선교사 나갈 사람 헌신할 때 제가 선교사 나가 보니까 그때 기도했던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어린아이부터 또 가족들끼리 전부 모여서 함께 이 기도에 참석하면 한국을 사랑하고 조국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을 계승해가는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근본에 이제 3.1운동 100주년 기념 주제가 교회와 함께 또 민족과 함께 뭐 이런 주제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도로 준비해야 할 것 같은데 중요한 기도 제목 있으시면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이제 3.1운동 100년 이루어지는 동안에 3.1운동을 통해서 한국교회가 민족교회를 승화했거든요.
예, 예.
근데 요사이 이제 한국교회가 이제 민족교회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
예. 예. 예.
한국교회 6만 교회 대부분의 교회들은 아직도 하나님의 영광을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우리 이번 일을 통해서 한국교회가 연합하고 그리고 이 민족교회로서 이제 복음통일과 세계화를 이룰 수 있는 기도운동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다음 세대 다음 세대 하는데 이 다음 세대들에게 이 역사적인 것들을 잘 가르치고 그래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또 한국의 세계화를 위해서 꿈을 심는 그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연합할 수 있는 사람 사람이 연합할 수 있는 그런 기도운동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감독님 감사하고요. 무엇보다 한 방향을 향해서 각자의 소리보다는 하나 된 소리가 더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감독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